먼저 대표님과 함께 분석해 볼 지역은 강동구 고덕동인데요. 고덕에서 어떤 투자 전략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바로 전해주시죠.
예, 신흥 부촌으로 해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강동구 고덕 2-2구역 변화의 시작점에 있기 때문에 매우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매우 월등한 입지 가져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. 예, 미래 가치를 선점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처 강동구 고덕 2-2구역입니다. 예, 설명에 앞서서 최근 기사를 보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될지 우리가 감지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어서 제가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예, 기사의 타이틀은 이 똘똘한 한 채 쏠림에 다주택자 비중이 확 줄었다라는 내용인데요. 예, 이 내용 좀 복잡해 보이죠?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예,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진단되는 내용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이 시장 양극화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지고 초초 양극화 시대를 우리는 맞이하게 되는 거죠. 내용 보면은 다주택자 비중이 2년 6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16.399%이고 이 다주택자라고 하면 2인 2개 이상의 주택을 가진 자들을 의미를 하죠. 또 핵심 입지주택에 대한 선호 현상이 아주 심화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또 하나는 KB 선도 아파트 50 지수가 역대 최고치 130.7을 기록했다고 합니다. 이 KB 선도 아파트 50 지수라고 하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장 아파트 순위 50개의 수로 해서 이 지수로 산정했는데 이 역대 최고치의 수치가 100을 돌파한 것은 작년 10월 달의 일이었고 130까지 간 거는 정말 상당히 높은 역대 상당히 높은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. 또 전국 아파트의 5분위 배율이 12.7배로 최고치였고 서울 아파트의 배율은 6.8배로 사상 최고치였다고 합니다. 정말 말이 어렵죠, 이 내용. 아파트 5분위 배율이라는 이런 뜻은 전국의 모든 아파트를 1등부터 꼴등까지 나열을 한 다음에 5개 그룹으로 나눠서 가장 비싼 상위 20%의 그룹의 평균 가격이 가장 저렴한 하위 20% 그룹의 평균 가격보다도 몇 배나 비싼지를 나타내는 수치라고 합니다. 예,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요. 조금 또 이 부분도 어렵죠. 예, 풀어드릴게요. 예, 똘똘한 한채 현상의 문제점에 대해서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앞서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2019년 이후에 약 아파트 가격이 2배가 상승해서 상위 20% 아파트 평균 가격이 34억 9,165만 원이었다는 거죠. 불과 6년 전보다도 이렇게 2배가 상승했다는 거고요. 앞서 말씀드린 그런 내용을 보면은 하위 주택을 이 상위 주택 12.7채를 가지고 있는 것과 맞먹는 것이 상위 20% 주택의 가격이라는 거죠.
이렇게 사람들은 똘똘한 한 채로 한 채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가격은 더 올라가고 지금도 이 똘똘한 한 채 사기가 비싸서 살 수가 없는데 앞으로 10년 후, 5년 후 계속해서 이 똘똘한 한 채의 가격은 더 올라갈 거니까 이 똘똘한 한 채가 될 수 있는 정비사업 지역의 빌라를 미리 선점을 한다면 거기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예, 답을 찾을 수 있게끔 제가 고덕 2-2구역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강동구 고덕 2-2구역의 개발의 방향성 아주 좋습니다. 사업성 높은 역세권 개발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 이 내용 간략히 말씀드리면은 2030 서울시 도시환경정비 기본계획의 주요 내용을 보면은 역세권 일대 준주거 상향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습니다. 이 내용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된다는 게 아니고 여기 지하철역 경계로부터 250m 이내의 구간은 기본적으로 들어야 하고 또한 역세권 중에서도 정비구역의 평균 공시지가가 서울시 전체 재개발 재건축 평균 이하인 정비사업지역이 우선 적용 대상이 되어야 하니까 이 두 가지가 적용이 되어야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고덕 2-2구역은 평균 공시지가가 533만 1,000원대로 서울시 평균보다도 낮은 가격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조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에 역세권 개발을 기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예, 사업성이 아주 높고 지금 그림을 보시면은 250m 샘터공원역 2026년에 개통 앞두고 있는데 예, 바로 여기 2028년 개통 앞두고 있죠. 예, 바로 여기가 전체가 고덕 2-2구역에 해당이 됩니다. 사업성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이 지역 입지 여건 말씀드려 볼게요. 예, 강남 4구에 해당하죠. 예, 강남 3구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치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20만 호 이상을 이 수요가 몰리는 곳에 공급한다. 한강변 위주로 해서 서울시가 발표했던 내용을 참고하셨을 때 입지가치 매우 우월합니다. 예, 한강을 이렇게 접하고 있는 고덕동, 이 안에 고덕 2-2구역이 위치하니까 입지가치 매우 월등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무엇보다도 앞으로는 이 건강이나 웰빙 같은 그런 부분이 부동산 가격에 미치는 효과가 아주 큰데 여기는 웰빙 주거 환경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강이 있고 이렇게 녹지율이 많다 보니까 물 좋고 공기 좋은 곳, 아는 분들 다 아시는 최고의 주거 환경을 가져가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한강이 있고 고덕 비즈밸리 일자리가 있고 9호선이 있고 또 고덕 2-2구역 그리고 대장주 아파트가 바로 여기 있다. 이렇게 판이 딱 짜여져 있는 곳이다. 어느 하나 부족함이 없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이 외에도 뭐 건물만 지어져 놓는다고 해서 아파트 가격 올라가는 거 아닌데 이렇게 교통이 또 뒤따르게 됩니다. 교통 인프라. 9호선 4단계의 연장에 대한 부분 2028년 완공 목표로 두고 있고 세종포천 고속도로 내년 말 전 구간이 개통을 할 거고 GTX D노선도 강동구 경유가 이렇게 확정이 되었습니다. 예, 이런 교통 인프라가 확충되는 거에 의해서 또 아파트 가격 완성되었을 때 높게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마련이 다 되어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
예, 제가 또 간단히 말씀드려볼게요. 지금 현재 지금 공사 중에 있는 이 구간으로 해서 2028년에 개통 앞두고 있는 샘터공원역과 딱 붙어있는 고덕 2-2구역 역세권 단지로 해서 높은 가격 기대할 수 있는 곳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요. 예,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대한 것, 그리고 GTX D노선에 대한 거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요. 예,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거, 어떤 경기 불황에도 굴하지 않고 가격대 계속 상승할 수 있고 안정적일 수 있다는 거는 주변에 일자리가 있어야 됩니다. 이 일자리, 고덕 비즈밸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38,000명의 일자리가 있는 바로 그 맞은편과 바로 접해서 고덕 2-2 구역이 위치하니까요. 이 부분도 상당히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 거고, 또 강동 리버 그린웨이에 대한 이 한강변을 정비한다는 그런 내용도 있는데 바로 여기는 고덕 생태 노빈길로 해서 D블록에 해당이 됩니다. 예, 이 부분도 지역경제 활성화까지도 개발의 밑그림 함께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매우 가치 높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예, 본론으로 들어가서요. 지금 여기는 2010년부터 이렇게 개발을 엎치락 뒤치락 이렇게 해오다가 지금은 모든 게 맞아 떨어지는 정비사업 쪽으로도 많은 완화 정책을 하고 있고 주변에 아파트 시세 잘 받쳐주고 있고 수익성 높으니까 동의율 받기 좋고 통합개발로 해서 개발의 밑그림을 지금 현재 가져가고 있다. 이제는 개발의 초기에서 이제는 발돋움할 수 있는 그 타이밍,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전체적인 그림 확인하시고요. 또한 고덕 그라시움 아파트, 대장 아파트 26억, 27억 원대 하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이 지역의 빌라 시세, 신축 빌라 시세 말씀드려 볼게요. 원룸은 5억에서 5억 2천만 원대, 투룸은 5억 4천에서 6억 2천대, 쓰리룸은 6억에서 7억 5천 선까지도 현재 시장에 있고요. 전세 활용하셨을 때 예상 투자 금액은 3억 초중반까지도 갑니다. 하지만 여기서 제가 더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은 쓰리룸 같은 경우에 요즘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월급 받아서 언제 집 사겠어요? 뭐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 쓰리룸 15평짜리 방 3개짜리 요 정도 입주하시면은 신혼 살림하시기 괜찮으실 거예요. 예, 이렇게 주거하시다가 구입하셔서 주거하시다가 아파트 입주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이런 매물들 좀 주목하신다면은 정말 더욱더 알찬 그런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이런 매물에 대해서 지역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제가 자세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